그러면 합쳤을 때는 어땠어요? 합쳤을 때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첫째 줄에 계신 분들이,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삼십사 마디부터. 자, 말씀드렸죠. 표정 시 표정 표정 표정이 준비가 돼야 돼요. 흥, 흥, 감 시작.
때론 하늘 아래 홀로 있는 외로움 비춰주는 사람 바로 그대 영원한 사랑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빛이 나는 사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들 풍선 불었어요. 풍선 불고 그 다음에 잠궈 놓은 거예요. 딱, 예, 잡고 있는 거죠. 그 상태가 유지된 상태에서 노래가 들어가야 돼요. 때로는 이렇게 하는데, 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갖고 받은 상태에서 빵 터뜨리는 거예요. 준비, 호흡, 시작. 때로는
하늘 아래 홀로 있는 외로움.
잘했어요. 너무 잘했거든요. 근데 호흡을 아끼는 게 느껴지네요. 어떤 때 느껴지면
지금 이 순간이 꿈은 아니냐고 내게 말없이 느껴지는.
지나가요. 음정을 순간 이렇게 올려요. 한 번에 빵 올려야 되는데, 예. 그 비스무리에서 의학하는 거는 괜찮은데 어, 이건 아니에요. 순간 순간마다 해야 되는데 순간 순간마다 발로 이렇게 앞쪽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거예요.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뒤꿈치를 이렇게 드는데 앞에다가 힘을 딱 줘가지고 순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네, 해봅니다. 하나, 둘, 아 잠깐만. 그리고 반주로 해주세요. 그 멜로디만 하면은 약간, 네, 딸려요. 우리가 그 에너지가 딸려. 네, 다시 네, 완전 팡팡 쳐줘야 돼요. 갑니다. 하나, 둘, 셋. 그겁니다. 그 너무 잘했어요. 근데 순간마다 이렇게 돼버렸죠. 순간마다까지 살아있어야 돼요. 예, 다시 순간 하는데 이번에 어떻게 하시냐면요. 아까 뒤꿈치를 들었잖아요. 아니요. 이제는 뒤꿈치를 눌러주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잘했어요.
그대가 있어 숨을 지치지 않는 걸음으로 빛이 나는 사람, 빛이 나는 사람, 영원한
슬프던 슬프던 있죠. 여기서부터 그냥 출발을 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그 전에 피아노 들어갈 테니까 슬프던에서 그냥 노래 나오는 연습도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십이 마디 첫 박부터 그냥 쳐주면 돼요. 딴딴 시작. 슬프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다시요. 시, 시작. 슬프던. 자.